예, 은혜를 많이 받으셨어요? 조금 받으셨어요? 얼마나 많이 내리셨는지 지금 깜짝 놀래 넘어질 일이 생겨서. 아기를 못 낳는다 하신 분이 쌍둥이가 있지. 쌍둥이가 뭔 소린가 하는 거예요. 한번 우리 양혜권사 말씀해 보시죠. 이거 뭔 일이요? 뭔 일? 어? 마이크 대고 말해봐요. 아이고 아이고, 나는 지금 뒤에서 얼마나 은혜를 받았는지 몰라요.
저희 큰 오빠 둘째 따님이 이제 아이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쌍둥이 <laughs> 잉태하였다고 합니다. <laughs> 네, 쌍둥이 딸 쌍둥이가 지금 뱃속에서 자라고 있다고 합니다.
딸 쌍둥이. 할렐루야 할렐루야.
<laughs>
8월 달에 순산한대요. 여호와는 목자시지요. 아멘이셔. 아이고 너무너무 놀라셔. 근데 우리 하나님은 아가를 충분하게 가질 수 있는 엄마다 이렇게 다독거리고 기도하게 하시더니 그냥 한 명만 줘도 너무 감사하신데 할렐루야지요. 근데 너무 지혜롭대요, 그놈들이. 근데 쌍둥이인데 둘이 꼭 안 닮았대. 이제 나오면 보셔야. 너무 놀랍지 않소? 우리 중희 집사님 얼마나 샘나요? <laughs> 와, 여호와는 목자십니다. 진짜 할렐루야예요. 우리 하나님은 그분이 우리 하나님. 예, 그럼 이제 우리 하나님이 우리 채양의 권사, 이분 권사님 오빠에게만 그럴까요? 우리 모두 그럴까요? 할렐루야. 우리 모두에게 우리 채양의 권사가 이렇게 큰 일 하셨습니다. 그냥 아기 낳으면 낳고 못 낳으면 못 낳고 보고 있으신 것이 아니라 그냥 어떻게 그 어려운 분들 여기까지 모시고 와서 기도받게 하시고, 정말 저 멋진 내면적인 유대인이요 헬라인이라 이렇게 우리 하나님 축복하시고 계십니다. 너무 감사하시죠. 저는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갈멜산 교회에 큰 은혜를 내리셨습니다. 맞습니다. 정말 내 안에 하나님의 법이 있어야 됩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법이 있어야지 내 밖에 아무리 하나님의 법이 돌아다녀 봐야 나하고는 무관한 법입니다. 내면에 주님의 법이 항상 넘쳐 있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주일 감사의 예물 당신의 권속들 드리셨으니 일일이 호명하지 아니할지라도 우리 하나님 무백성에게 복 주시고 복 주시고 복을 주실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